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라온피플입니다. 자, 라온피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10월에 신규 상장이 되었고, 지금 완만하게 상승 추세를 나타내다가 오늘 의미 있게 재차 급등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 자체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통합 AI machine vision 솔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온피플이 가진 기술력 자체는 아무래도 세계적 수준에 도달하고 있는데, machine vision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기술력과 성장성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machine vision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리 사람으로 따졌을 때는 사람이 이제 눈으로 보고 뇌에서 판단하는 것을 이제 카메라와 영상인식 알고리즘을 대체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성장성 있고 기술력 있는 기업인데, 특히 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AI 연내 국가 전략을 제시하겠다라고 발표하면서 AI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소프트웨어 통합 AI machine vision 솔루션 기업인 라온피플의 성장성이 좀 부각을 받는 모습이고요. 지금 추세 자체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재차 상승. 이런 흐름에서는 안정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오늘 코스피는 양호하지만 코스닥이 좀 저조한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상승세가 나타났다는 것은 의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업 자체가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이 정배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에서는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 신규 진입을 해야겠다라고 판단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에서 따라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좀 여유 있게 하루 이틀 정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보고 매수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코스닥 시장이 좀 불안하고 윗꼬리가 나왔고, 또 미국이랑 이란이 좀 대치적인 관계가 글로벌 이슈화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급하게 따라서 추격 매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늘이 금요일장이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움직임을 좀 보면서 진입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라온피플은 성장성은 충분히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두고두고 보셔도 괜찮을 기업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